코린이 전문방송 슈팅코인 방송입니다. 자, 리플 좀 급하게 보겠습니다. 리플이 지금 뭐 마이너스 6% 정도 되는데요. 사실은 뭐 리플이 이렇게 빠질 종목은 아닌데, 아마 도지코인의 영향이 좀 크죠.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<laughs> 도지코인에 조금 이제 뭐 자금이 그쪽으로 많이 쏠리다 보니까 리플에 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 리플 4시간 차트만 잠깐 보고 보면은 리플은 여기를 좀 지켜주면 됩니다. 자, 이 51평선 1755원이죠. 1755원 여기 지켜주면 되고요. 그게 51평선과 이 저쪽에 언제입니까? 4월 30일에 1시에 4시간 봉의 중간선입니다. 그리고 또 여기 그 101평선과도 맞물려 있기 때문에 아마 이쪽은 지켜내리라고 봅니다. 1755원 정도. 요거만 안 깨지면 또 한번 뭐 이 근처에서 머물더라도 다시 한번 이렇게 뭐 반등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. 가장 중요한 건 리플은 현재 1755원을 깨냐 안 깨느냐, 제가 봤을 때는 그거고요. 그게 깨지면 또 한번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거죠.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정도까지 1675원까지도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초점은 여기입니다. 또 말씀드리지만 1755원 깨느냐 안 깨느냐 그거 잘 살피면서 그거 깨게 되면 곧바로 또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. 내가 일부 손절을 할지 아니면 좀 계속해서 존버를 할지 결정해야 되고요. 이제는 위에 있는 이게 15일선이 지금 저항대가 됐습니다. 4시간 차트 기준입니다. 그래서 아마도 올라도 이제 1870원에서 75원 맞고 살짝 또 한번 조정받을 수 있으니까요. 그거 참조하시고 1875원을 뚫어줘야지 리플이 다시 한번 또 한 1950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. 4시간 차트 기준으로 이렇게 정도만 대응하셔도 크게 무리 없어 보입니다. 자, 리플 4시간 차트 기준 분석 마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십시오.